정부가 이번 산불 피해를 입은 가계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금융지원을 실시합니다. 우선 산불 피해 거래 고객에게 은행에서 긴급 생활자금 최대 이천만 원을 지원하고요. 최대 일 년간 대출 만기 연장, 상환 유예 등을 지원합니다. 보험료 납입과 카드 결제금 청구는 최대 육 개월 유예됩니다. 또 연체 채무에 대한 특별 채무 조정도 신청 가능합니다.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복구 소요자금과 긴급 경영 안정자금이 마련되는데요. 복구자금 대출 신청 시 특례보증을 지원합니다. 금융지원을 신청하시려면 주민센터에서 재해 피해 확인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. 확인서를 발급받은 후에는 금융상담센터로 금융지원 신청 절차를 문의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정확하고 올바른 정책 정보 전해드렸습니다.